안녕하세요. 미국안경사 미안입니다. 오늘은 레이밴의 대표 모델 몇 가지 특징과 가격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저의 주관적인 생각과 제가 미국에서 일하는 관계로 대한민국의 유행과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표 모델 중 첫 번째 에비에이터입니다. 모델 넘버 3025, 3689, 2219, 3026, 3044, 3422, 3584, 8037, 9548 등을 모두 에비에이터라고 부릅니다. 약 10가지입니다. 이 중에 저희 추천 모델은 3025 그리고 신형인 3689입니다. 사이즈는 55, 58, 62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모든 모델이 세 가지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저희 경우는 얼굴이 작지 않은 관계로 62 사이즈가 가장 좋았습니다.
이 대고빠기.
얼굴이 작지 않으신 분은 62 사이즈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160불에서 210불입니다. 렌즈 컬러는 80가지가 나오므로 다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참고로 렌즈 컬러는 남성분들에게는 진한 색이 더 나은 것 같고요. 여성분들은 그라데이션 컬러나 눈이 살짝 보일 정도의 연한 색 추천드립니다. 레이밴 선글라스 렌즈는 대부분 유리 렌즈를 사용하고 있으며 오른쪽 렌즈 상단에 레이밴이라고만 쓰여 있는 것은 기본 유리 렌즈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고, 레이밴 P라고 쓰여져 있는 것은 polarized로 편광 렌즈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표시합니다. 편광 렌즈는 운전이나 모든 야외 활동에 시야를 더 시원하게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렌즈입니다. 가격도 당연히 편광 렌즈는 일반 렌즈보다 약 50불 더 비쌉니다. 대표 모델 두 번째로 클럽 마스터입니다. 모델 넘버 3016, 3016F, 2176, 3507, 3576, 3716, 3816, 3916, 3916F, 3946, 4175, 4246, 4246F, 4246M 등 모두 클럽 마스터라고 부릅니다. 10가지 모델이 넘고요. 안경 위쪽에 플라스틱이나 금속이 두껍게 덧대어져 있습니다. 또한 같은 모델 번호를 가지면서 뒤에 F가 붙어있는 것이 Asian fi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모양의 변화보다는 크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중 저희 추천은 3016과 3016F입니다. 사이즈는 49, 51, 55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만 55 사이즈는 3016F에만 나오니 사이즈가 큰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무조건 3016F 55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렌즈 컬러는 28가지로 나오지만 3016F는 11가지 색상만 생산되는 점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한 에비에이터로 마찬가지로 유리 렌즈가 많이 나오고 polarized로도 나옵니다. 모든 레이밴의 렌즈는 코팅도 미러 코팅으로도 나오는데요. 미러 코팅은 남이 나의 눈을 못 보게 함으로 나의 시선에 자유를 줄 수는 있지만 일반 렌즈보다 스크래치에 취약합니다. 가격은 160불에서 290불까지 있습니다. 대표 모델 중 세 번째로 웨이페러입니다. 모델 번호 2132, 2132F, 2140, 2140F, 2140QM, 2185, 2185F, 2187, 4105, 4195, 4340, 4440, 4540F 등이 모두 웨이페러라고 불리는 모델입니다. 렌즈 컬러는 23가지 색이 나오며 사이즈는 50, 52, 54 세 가지 정도로 나옵니다.
웨이페러도 클럽마스터와 마찬가지로 F가 붙어있는 모델은 Asian fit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웨이페러에서 F는 사이즈보다는 코받침 높이 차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 추천은 2140과 2140F입니다. 가능하시면 2140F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고요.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모델은 코받침이 금속 코받침이므로 그다지 불편을 못 느끼실 수 있으며 크기 때문이 아니시라면 Asian fit을 구입 안 하셔도 무방하지만 이 모델은 Asian fit으로 꼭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모델은 조정이 필요하므로 안경원에서 구입하시고 조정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sian fit도 조정 없이는 불편할 수 있는 안경입니다. 가격은 150에서 290불까지 있습니다. RB3447 모델은 레이밴의 대표 모델이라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여성분들에게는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컬러는 29가지가 나오며 사이즈는 47, 50, 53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물론 이것도 모든 컬러에서 세 가지 사이즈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스타일이 귀여우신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연한 색상의 렌즈는 더욱 귀여운 인상을 주는 모델이며 clear 렌즈를 넣어 안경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격은 160불에서 200불 조금 넘습니다. 렌즈도 다른 모델들처럼 일반 유리 렌즈와 polarized mirror 렌즈 등 다양하게 나옵니다. 원래는 한 영상에 5가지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을 찍다 보니 길어져서 마지막으로 구입 시 꼭 참고하셨으면 하는 점 말씀드리고 끝내려 합니다. 안경 재질을 나무나 가죽을 덧대어 만든 모델이 간혹 있는데요. 추천하진 않습니다. 안경 temple, 다리라고 부르죠. temple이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모델 또한 조정이 잘 안되고 고무 재질을 덧대어 만든 부분이 어느 정도 쓰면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AS가 잘 안되고요. 그 부분의 부품만 구입하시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궁금하신 것이나 소개해드리면 좋겠다는 모델 브랜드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영상 중에 미처 설명드리지 못한 것이 있어 한 가지만 추가하겠습니다. 라운드 프레임 중 RB3447은 일반 base curve를 가진 렌즈이며 RB3447N은 렌즈가 좀 더 flat한 선글라스입니다. 또한 오늘 소개시켜드린 선글라스는 모두 도수를 넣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만 도수가 높은 분들은 플라스틱 프레임인 웨이페러 모델과 라운드 프레임을 추천드리며 AVL 모델은 렌즈 사이즈가 크므로 도수가 높으신 분들께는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